이거. 자, 우리 해병들 박정훈 대령 참다운 군인입니다. 우리 힘을 모아서 도와야 됩니다. 힘 합칩시다. 네? 자, 윤석열 대통령 정신 차리세요. 박정훈 대령 기소해서 빨리 풀어야 됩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국가입니까? 참다운 군인 박정훈 대령 왜 지금 구속시키려고 저 난립니까? 이게 국가입니까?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이래서는 안 됩니다. 전 어느 정당 소속이 아닙니다. 해병으로서, 해병 선배로서 채수근 후배 너무 아쉽고 참다운 해병 박정훈 대령 명예회복과 원대복귀를 위해서 나선 것뿐입니다. 정당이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야가 문제가 아닙니다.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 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정신 차리세요. 올바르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충성!
저희가 그 경례 구호가 충성인 것이 옛날 옛적 해병대는 충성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저희가 기자회견은 바로 지금 내려가서 국회 본관 앞에서 하고 그리고 저희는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병대 214기입니다. 저희들 때는 구호가 충성이었었습니다. 지금도 충성이라는 구호가 잊혀지지 않습니다. 저는 해병대 생활하면서 국가의 명예에 의해서 월남 참전, 전투에 또 참여해서 두 번의 부상을 당해 간신히 살아온 사람입니다. 전 전쟁이 난다면은 바로 최전방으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제 목숨을 바칠 각오를 하고 해병부대로 참전하려고 가족들하고 다 약속을 다 해놨습니다. 다 도망가면은, 가족을 위해서 다 도망가면 국가와 국민 누가 지킵니까? 이게 바로 해병대 정신이라고 봅니다. 똑바로 해야 됩니다. 예, 214기 이근저 해병입니다. 214기.